Welcome to Jenny's Drugstore. 안녕하세요. 약사 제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독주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사실은 음, 꽤 오래전부터 어, 해독주스 관련한 예, 강의를 좀 많이 했었어요. 어, 그래서 제 블로그에 보시면 이천십칠 년도부터 막 해독주스에 대한 자료들도 있고, 아, 물론 이걸 정보 제공용으로 제가 찍긴 했었는데 요즘에는 제가 해독주스를 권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일단 어, 약국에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이제 다이어트를 급진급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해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권하기는 하는데 해독 주스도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중에서 이제 당류도 적은 것들, 그리고 구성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잘 보고 드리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요즘에는 어, 해독주스 말고 그냥 잘 먹으면서 빼는 건 어떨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유지, 요요가 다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요의 차원에서 제가 해독주스를 권하지는 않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해독주스 같은 경우는 과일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과당의 과잉 섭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성지방도 높아지기 때문에 별로 추천하고 있지는 않고요. 해독 주스도 해독주스 나름이긴 하지만 뒤에 보시면 그 영양 성분표 보시면 당류가 되게 높은 경우가 좀 많거든요. 왜냐하면 과일이 많이 들어가면 당연히 이제 당이 함량이 높아질 수도 있고, 이제 거기에 또 첨가물을 무엇을 넣었느냐에 따라서 조금 바뀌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 좀 주의를 하셔야 하는데요. 이제 해독 주스의 장점을 살짝 먼저 이야기를 하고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해독 주스는 뭐 일주일 프로그램이 있고 삼, 사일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의 특성상 저도 그렇고 약간 뭔가 하는 것 같은 느낌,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나 오늘부터 삼 일 동안 해독 주스 다이어트 할 거야 해서 몸을 좀 혹사를 시켜서 이제 살이 빠지는, 그리고 이제 before and after가 뚜렷한 차이를 네, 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런 거를 삼 일 만에 삼 킬로그램를 뺐다, 이런 것을 봤을 때 유튜브만 보더라도 급격하게 어떻게 빼는 방법 이렇게 있으면 저라도 눌러보거든요. 예, 그 심리가 그냥 거저 먹겠다는 <laughs> 이야기죠. 네, 그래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요. 빠르게 보다는 좀 천천히 기간을 둬서 예, 목표를 뭐 오늘 뭐 공부를 할 때 오늘 나는 열두 가지의 과목을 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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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라기보다도 그것을 쪼개서 차근차근 일주일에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게 사실은 우리 몸에도 항상성에도 도움이 되고요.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우리 몸의 그 특성이 있잖아요. 네, 그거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 특히 이제 환절기 때는 면역력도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천천히 하는 거를, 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차라리 어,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이제 저탄을 강조를 하잖아요. 탄수화물 좀 배제해서 드시고, 네, 단백질 적당량 드시고, 네, 뭐 저는 손바닥 크기의 이제 고기 이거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좋은 기름이 싫으시다, 아보카도유나 뭐 생들기름 이런 거 한 스푼씩 이렇게 먹기 힘드시다 그러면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차라리 조금 함량을 높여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좋은 기름도 섭취를 하고 항염증으로 가는 길이기도 하니까 네, 좋은 기름을 따로 섭취해 주시길 바라고, 뭐 생선을 드셔도 돼요. 생선, 뭐 호두, 아마씨, 견과류, 거기에도 이제 좋은 기름들이 있고, 아보카도 저 너무 좋아하거든요. 없어서 못 먹어요. 네, 그런 것들 챙겨 드시면 좋은 기름을 드실 수 있고 좋은 지방을 드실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좀 해보시고요. 그래도 힘들다 그러면 식사 순서를 바꿔보세요. 일단 어, 나와 있을 때 야채 많은 거를 충분히 드시거나 하면 어, 배가 고픈 거를 한번 잠재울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단백질을 드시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시면 살은 분명 지금 하는 것보다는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무조건 움직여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가만히 책상에 앉아 있는 상태에서도 저는 어떤 걸 이용하냐면 그 폼 롤러 있잖아요. 이렇게 드드드드드 전동으로 작동하는 게 있는데, 이제 그 헬스장 가면 덜덜이 머신 있잖아요. 이게 띠 모양으로 돼가지고 이제 등이나 이렇게 덜덜덜덜 터는 것처럼 저 배에다가 딱 위치해 놓고 덜덜덜덜덜 좀 하잖아요. 그러면 조금 있다가 막 화장실 가고 싶은 신호가 오거든요. 그런 식으로 노력을 이제 평상시에 하시면 되지, 굳이 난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해서 선언을 하고, 네, 해독 주스를 하는 거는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특히 요즘에 에이비씨 주스도 이제 인기였었는데, A는 애플의 A고 B는 그 비트. 비트가 사실 간에도 좋긴 하거든요. 그리고 빨간색인 거는 이렇게 조혈작용이 있어요. 우리 혈액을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혈액과 관련해서 이제 좋고 해독작용도 있어요. 제가 이제 미국에 그 건기식 박람회에 갔었어요. 애나하임 그 디즈니랜드 옆에. 근데 거기서는 그 디톡스 주스 해가지고 디톡스 프로그램 뭐 관련된 거 주스나 뭐 다른 거 이렇게 보면 안에 비트가 꼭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비트가 좋은 건 알고 있지만, 네, 아무튼 비트. 그다음에 이제 C는 그 carrot. 네, 베타카로틴도 많고 면역력에도 도움이 되고 또 이제 체지방 분해하는 성분도 이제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에이비씨 주스 이렇게 갈아서 드신다고 해요. 이제 그분들은 어, 에이비씨 주스를 이제 매번 먹는 게 아니라 아침에 한번 이렇게 갈아서 드시는 거 뭐 괜찮아요. 그렇지만 이제 살이 급격하게 빠졌다, 이거는 다른 것도 식단을 잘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게 계속 유지가 가능하냐, 이거에 초점을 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잘 먹으면서 잘 뺄 수 있다, 잘 먹, 잘 빠, 이거를 강조를 하는 거지, 잠깐 동안에 이렇게 하시고 다시 일반식을 해서 잘 드시면 살은 바로 돌아와서 찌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사회생활 해야 되잖아요. 음식이 있을 때 어떤 걸 먹지 말아야 되는지 딱 골라내서 이제, 어, 그 안에서 건강한 거, 클린 푸드를 챙겨서 드시는 게 좋은 거지, 뭐 가공되거나 트랜스 지방 많고 정제된 탄수화물 있고, 사실 우리 모두 다 알잖아요. 빵, 밀가루, 특히 라면 이런 것만 안 드셔도 지금 당장 삼 킬로그램 빠지실 분들 계시거든요. 네, 그런 것들 잘 컨트롤해서 내가 이렇게 했을 때 후회할 것이냐 후회하지 않을 것이냐, 이런 거를 잘 챙겨서 하시고 말 것을 정하셨으면 좋겠어요. 해독 주스는 뭐 안 하시던 분들이 하면 일단, 어, 칼로리가 낮으니까 살은 빠지고요. 특히 이제 식사랑 관계된 거기 때문에, 어, 뱃살도 좀 빠집니다. 그렇지만 저도 경험을 해본 사람으로서 기력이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요즘에 바이러스가 창궐하는 시대에서 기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오면 안 됩니다. 네, 면역력 꼭 챙기시고요. 잘못하다가는 대상포진도 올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니 차라리 삼 일 굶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니까요. 네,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렇게 하는 거는 무리가 되겠고, 또 이제 두 번째, 저 같은 경우는 고체를 씹어야 스트레스도 풀리고 저작작용을 하면 뇌에도 도움이 되고 인지력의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아주 도움이 되는 게 많은데, 그 액체만 마시면서 어, 배고파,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는, 어, 내 몸에도 스트레스고 사실 지속하기도 힘들어요. 네, 액체만 먹는 게 또, 어, 저는 별로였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스트레스 풀려고 이제 껌까지 씹고 했었는데, 그 살 빠지던 것도 뭐 일주일 만에 빠지긴 했지만 그걸 유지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거든요. 그렇지만 그 유지는 뭐 뒷전이고 막 갑자기 무슨 행사가 있어서 빨리 빼야겠다 뭐 그러신 분들은 사실은 하셔도 되겠죠. 그렇지만 저 말씀드렸어요. 과당이 너무 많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요요가 온다는 거, 예, 이거 말씀드렸고요. 네, 뭐 피부가 맑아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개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해독 주스를 다 비난하려는 거는 아니에요. 왜냐면 그 안에 구성 성분들이 어떻게 잘 짜여 있느냐에 따라서 좋은 것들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 액체라는 거는 사과 주스보다 사과 그 자체를 껍질째 먹는 게 더 좋거든요. 액체는 흡수를 또 빠르게 할 뿐만 아니라 어, 이거 먹은 것 같은 느낌도 없어. 그래가지고 더 먹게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탄 단백질도 충분히 드시고 그 다음에 좋은 기름을 섭취하시는 거를 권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나요? 네, 해독주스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네, 실생활에서 먹으면서 잘, 예, 빼낼 건 빼고 먹을 건 먹고 차라리 삶은 계란을 세 개 드세요. 네, 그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견과류, 삶은 계란, 아보카도, 어, 샐러드, 토-, 방울토마토, 올리브. 어우, 지금 생각만 해도 너무 맛있겠는데요. 네, 그러면 건강한 삶을 실천하시고요. 저도 실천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